139,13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DGB금융지주입니다. DGB금융지주, 은 2011년 5월 대구은행, 대구신용정보, 카드넷을 공동으로 주식의 포괄적 이전 방식에 의해 설립된 DGB금융그룹의 지주회사임 주요 사업은 은행업, 대구은행, 증권업, 하이투자증권, 생명보험업, DGB생명보험, 여신전문금융업, DGB캐피탈, 자산운용업, 하이자산운용 등이 있음. 2015년 1월 DGB생명보험의 지분을 98.9% 인수하였으며 종합적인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2018년 10월 하이투자증권을 자회사로 편입함. 기업 개요 대시 대구광역시 및 경상북도 지역에 영업 기반을 둔 금융지주회사로 종속기업에 대한 지배 및 경영관리, 자금 지원 등의 업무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함. 대시 지배기업의 금융지주업 외 종속기업을 통해 은행업, 생명보험업, 여신전문금융업, 자산운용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요 종속기업으로는 대구은행, 하이투자증권, DGB생명보험, DGB캐피탈, DGB유페이, DGB신용정보, DGB데이터시스템 등이 있음. 재무 대시 금리 상승에 따른 NIM 상승으로 이자 수익이 큰 폭으로 증가한 바 주가지수 하락에 따른 유가증권 관련 손실과 보험 수익 축소에도 영업이익 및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2022년 6월 말 기준 그룹 자기자본 비율은 13.82%를 기록하였으며 대구은행 비율은 16.26%를 기록, 전년 말 대비 하락하였으나 양호한 수준을 유지. 대시 가계, 기업 대출 회복에 따른 원화대출 성장이 양호한 가운데 기준금리 상승으로 NIM 개선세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바 유가증권 관련 이익 감소에도 영업이익 확대될 듯. 2023년 3월 3일 기준 장마감 DGB금융지주의 시가총액은 1조 3,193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DGB금융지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85위입니다. DGB금융지주의 상장 주식수는 1억 6,914만 5,833주입니다. DGB금융지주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DGB금융지주의 PER은 2.75배이고 추정 PER은 3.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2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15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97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32,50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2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837원이고 추정 EPS는 2,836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25배, 31,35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8.33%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90이며 목표 주가는 9,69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번지 057억 원, 5,031억 원, 7,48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3번지 428억 원, 3,867억 원, 5,538억 원입니다. DGB금융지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번지 257.70%이고 유보율은 648.15%입니다.
부채 비율이 엄청나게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빚밖에 없네요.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32.07이며 전일 대비해서 4.22 더하기 0.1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02.42이며 전일 대비해서 15.23 더하기 1.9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GB금융지주의 2023년 3월 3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7,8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7,790원보다 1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7,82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DGB금융지주의 종가는 7,800원이며 주가가 DGB금융지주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DGB금융지주의 종가는 7,800원이며 주가가 DGB금융지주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0%입니다. 금일 DGB금융지주는 거래량 32만 6,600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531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48,251주, 한국증권에서 46,047주, 현대차증권에서 29,767주, 신영에서 23,492주, NH투자증권에서 23,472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이북증권에서 68,176주, 메리츠에서 55,544주, JP모간에서 39,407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8,149주, 하이증권에서 21,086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41만 8,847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29만 1,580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DGB금융지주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